비행기 들어올 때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날씨가 안 좋은데 비행기가 온다고 하네요. 오늘 11월 19일 12시입니다. 여기는 아틱배이 누나붓 캐나다입니다. 아마 북극점에서 한 네 번째 있는 마을인가 그래요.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에요. 이제 완전 극야로 곧 들어가는 상황이라 12시인데도 해는 전혀 없어요. 그냥 이렇게 약간 어두운 침침한 날로 계속 된다고 그러네요. 저 앞에 저게 보이는 게 바다인데 저 밑에 내려가면 바다가 잘 보이겠죠? 저 산, 조그마한 뒷동산들은 여름이면 매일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주말에 한번 시도해봐야죠. 아주 이쁘네요, 동네가. 바람이 부는데 이글루릭은 바닷바람이 바로 들어와서 습하고 되게 추웠는데 여기 바람은 그냥 차가워요. 바람이 좀 더 세긴 해도 이글루릭처럼 뼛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바람은 아니에요.
와, 저 앞에 산 진짜 멋있다. Mount King George인가? King George Mountain, King George Mountain이라고 하네요. 올라갈 수 있어요. 지금은 안 되겠죠. 신발이 좋은 등산화가 있으면 Icebreaker 신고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올해는 안 되겠네요. 내년 5월에 다시 올 거니까 그때 올라가야죠. 배고파서 점심 먹고 동네 한 바퀴 돌겠습니다.